열두 번째 질문은 천주교를 믿지 않고는 천국에 갈 수 없는가? 무종교인, 무신론자, 타종교인들 중에도 착한 사람이 많은데 이들은 죽어서 어디로 가는가? 하는 질문입니다. 신이 착하다고 하는 기준과 인간이 생각하는 착한 사람과의 차이가 있습니다. 신이 착하다고 인정하는 기준은 백 퍼센트 착해야 되는데 백 퍼센트 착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인간은 착한 것과 악한 것이 섞여 있습니다. 인간이 범죄한 후 신의 기준으로 백 퍼센트 착하다고 합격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러므로 죽어서 천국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신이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 갈 수 있는 자격을 주십니다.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든지 믿지 않고 거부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에 따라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것입니다. 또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은 양심의 법에 따라 심판을 받고 천국과 지옥이 결정될 것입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말합니다. 야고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. 신이 요구하는 것은 백 퍼센트 율법을 지키는 것을 요구합니다. 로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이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인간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해야만, 어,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